안녕하세요. PsyWorld를 운영하고 있는 한림대학교 심리학과 정호진입니다. 드디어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이백 명이 돌파됐습니다. 백 명 돌파했을 때가 작년 팔월 한 말쯤으로 기억하는데, 이제 오 개월 정도 만에 또 새로운 백 분의 구독자분들이 생기셔가지고 개인적으로 되게 채널 운영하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제 메일이나 아니면은 블로그나 이렇게 통해가지고 실험 문의도 많이 주시고, 덕분에 졸업했다고 하시는 분들의 감사 인사도 많이 받고, 그래서 남들이 안 다루고 베일 속에 감춰져 있던 이런 프로그램에 대해서 사용법을 공유하는 것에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. 또 그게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기 시작한 가장, 가장 큰 목적이기도 했고요. 저는 처음에 이 채널을 운영할 때는 저희 연구실 대학원 석사 학생들이 복습 차원에서 참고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는데, 생각 외로 다른 심리학 전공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언어학이나 언어청각 이쪽 다른 완전 다른 전공 하시는 분들도 사이코파이를 이용해서 실험을 많이 진행하시는 거를 보고, 이런 내용들이 정말 또 소수긴 하지만 그래도 어, 다루는 게 필요하구나라고 하는 거를 느꼈어요. 이제 저는 석사 때는 이제 뇌과학, 인지신경과학을 전공했었는데, 이 얘기를 왜 하냐면, 이제 그 전, 관련된 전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뇌나 아니면은 행동을 좀 깊이 있게 판, 파고 들어간 전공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 사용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뭐 저도 이 학년 이 학기 때 처음으로 매틀랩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코딩의 세계에 진입을 했는데, 그때 정말 많이 헤맸어요. 그래서 내가 왜 심리학을 전공했는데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생각도 들었고, 사실 선배, 선배들이 정말 친절하게 잘 알려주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따라갈 수, 제가 소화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한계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누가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, 있었고, 그게 제가 대학원 다시 박사과정 진학하고 나서 어, 그러면은 이제 한번 아무도 이런 거 안 해보니까 내가 한번 만들어서 올려볼까 해서 시작한 거였는데, 아무튼 많은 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덕분에 실험을 해서 덕분에 졸업할 수 있었다라고 감사의 말씀을 전달해 주시는 거 보고 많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. 어, 비록 실험은 많이 관심을 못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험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하나 하나 더 생겨나면서 또 실험이 좀 더 각광받을 수 있다면은 저도 더할 나위 없이 보람 있는 일을 하는 게 아닐까라고 이제 스스로 생각을 해봅니다.
앞으로 제가 졸업할 때까지 한 삼 년 정도 더 남았을 텐데 또 그동안 더 이 제 채널에 관심 있는 분들의 여러 가지 수요에 맞춰서 동영상을 올릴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지향하는 거는 쉬운 강의, 그래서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거를 지향하지만 어, 보신 분들은 아, 아시겠지만 이 프로그램 자체가 정, 쉽지는 않아요. 또 파이썬이라고 하는 프로그래밍 언어 혹은 이제 R이라고 하는 이제 언어도 그 논리 자체를 익히는 게 어렵기 때문에 <laughs> 내용이 어려워서 제가 의도한 대로 백 퍼센트 다 전달은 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라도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연구 혹은 졸업을 위한 발걸음에 도움이 된다면은 될 것 같, 저는 만족할 것 같아요. 또 덧붙여가지고 구독자분들도 더 늘어나서 커뮤니티 운영하면서 이제 여러분들과 심리학 연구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공유할 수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소망을 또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백 명 감사 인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에는, 음, 오백 명 됐을 때 감사 인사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제 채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준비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